일단 미리 말씀을 드리면 그 드라마를 만든 이제 PD가 제 동기 박신우 PD였고요. 그래서 사실 그 드라마를 만들기 전에 이제 조정석 씨를 이제 주연으로 캐스팅을 했는데 약간 조정석 씨가 어떤 방송국 기자나 앵커로서의 삶을 좀 궁금해한다. 그래서 좀 설명을 듣고 싶어한다고 해서 방송 전에 셋이 만났습니다. 만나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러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<laughs> 굉장히 잘 표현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. 저는 사실 그 드라마를 제가 밤에 일찍 자느라고 다는 못 봤는데 비슷하다라는 말씀을 옆에 있는 최예림 아나운서를 포함해서 몇몇 분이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일단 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. 거기서 나오는 보도국의 모습은 거기 보면 이제 보도국장님이 뭐 센터에도 내려와 계시고 하시던데 전 아직 한 번도 국장님을 센터에서 뵌 적은 없습니다. 뵌 적은 없고요. 뭐 치열하게 현장에서 취재를 하고 또 방송 그 순간순간에 모든 걸 불어넣는 그런 모습은 뭐 굉장히 많이 닮아있다고 생각하고 무엇보다 조정석 씨가 워낙 연기를 잘해서 저희의 삶이 좀 더 빛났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